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활용교실의 강사 박나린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고속버스를 예매해 볼 거예요. 고속버스, 시외버스 둘 다 티머니고라는 앱에서 예매합니다. 예매할 때 쉽게 결제하기 위해서 결제 수단을 미리 등록할 거예요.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한 장 준비해 주세요. 그럼 티머니고 앱 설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홈 화면에 들어오셨나요? 홈 화면에서 손가락 하나로 화면을 위로 쓸어 올려 Apps 화면에 들어가 주세요. Apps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찾아봅니다. 항상 새로운 앱을 설치할 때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갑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오셨다면 확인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하단에 앱이나 게임에 색깔 표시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확인하셨다면 상단에 있는 검색창을 터치합니다. 검색창을 터치한 후 티머니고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티머니고를 입력하시면 아래쪽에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저처럼 티머니고가 나왔다면 그 부분을 터치해 주세요. 그럼 티머니고의 설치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초록색으로 설치나 업데이트라고 되어 있으신 분들은 그 버튼을 터치해 주시고 열기라고 나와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열기로 나오셨나요? 티머니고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에서 열기를 누르지 않고 Apps 화면에 돌아가서 티머니고를 찾아볼 거예요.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Apps 화면으로 돌아가 줍니다. Apps 화면에는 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앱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사용할 앱을 찾기가 어려워요. 항상 내가 사용할 앱을 찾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티머니고를 찾아보시고 찾으셨다면 터치해주세요. 티머니고에 들어왔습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화면이 나올 거고 기존에 사용하셨던 분들은 바로 티머니고의 첫 화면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첫 화면에 계신 분들은 조금 기다려주시고 저처럼 나오시는 분들은 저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제일 처음에 권한 접근에 대해서 안내를 해줘요. 천천히 읽어보시고 아래에 있는 확인을 터치합니다.
우선 회원가입부터 할 거예요. 로그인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로그인을 눌러서 로그인해 주시면 되고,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회원가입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터치해 주세요. 회원가입을 터치하면 약관 동의가 나올 거예요. 중간쯤에 있는 전체 동의 앞에 동그라미 버튼을 터치해서 아래에 있는 본인 인증하기를 터치합니다. 본인 인증을 진행할 거예요. 사용 중인 통신사 하나를 선택합니다. 저는 SKT를 사용하기 때문에 SKT를 눌러줄게요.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에 있는 전체 동의 앞에 네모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보라색 불이 들어올 거예요. 시작하기를 터치해주세요. 넘어간 화면에서 아래쪽에 있는 문자로 인증하기를 터치할 거예요. 문자로 인증하기가 안 보이는 분들은 화면을 조금 올려서 찾아보세요. 문자로 인증하기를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이름, 주민번호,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올 거예요. 칸마다 터치해서 나의 개인정보를 입력합니다. 이름, 주민번호, 휴대폰 번호까지 입력을 하셨다면 아래 보라색 불이 들어올 거예요. 보라색 불에 확인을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문자로 인증번호 6자리가 올 거예요. 인증번호를 확인하시고 숫자 6자리를 입력해 주세요. 인증번호까지 입력을 마치셨다면 아래 보라색깔 확인을 한 번 더 터치합니다. 그럼 회원정보 확인이라는 화면이 나올 겁니다. 거기에서 내 이름, 생년월일, 휴대폰 번호가 맞는지 확인하고 아래 있는 다음을 터치합니다. 이번에는 결제수단을 등록해 볼 거예요. 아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준비해달라고 말씀드렸죠. 결제수단은 뒤에서 해도 되지만 미리 해두면 더 편리하기 때문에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있는 결제수단 등록하기를 터치해주세요. 결제수단 등록하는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중간쯤에 있는 플러스 신용체크카드 등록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터치하시면 카드 등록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카드 선택, 카드 번호, 카드 유효기간, CVC 번호, 카드 비밀번호, 주민등록번호, 카드 별명 이 모든 것을 입력하셔야 돼요. 카드 별명은 안 하셔도 됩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 카드 회사, 카드 번호 천천히 하나하나 입력해 보실게요.
카드 정보를 다 입력하셨다면 화면 아래쪽에 개인정보 수집 동의, 전자금융거래 이용약관 동의라고 있어요. 그 앞에 있는 동그라미 버튼을 두 개 다 터치합니다. 그럼 등록하기에 불이 들어올 거예요. 등록하기까지 터치합니다. 이렇게 하면 결제수단이 등록되었어요. 앞으로 결제할 때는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조금 위로 올려서 등록 완료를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회원가입과 결제수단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아래에 있는 티머니고 시작을 터치합니다. 이제 티머니고의 첫 화면으로 들어왔어요. 하단에 광고가 보이시나요? 이 광고는 왼쪽에 있는 일주일 동안 그만 보기를 터치하시면 닫아집니다. 항상 광고가 나오면 그냥 닫기보다는 일주일 동안 보지 않기를 해주세요. 자, 광고까지 닫았고 이제 진짜 티머니고의 첫 화면입니다. 가운데 보시면 고속버스, 자전거, 킥보드, 택시가 있죠. 여기에서 저희는 고속버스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버스를 터치하면 한 번 더 약관 동의가 나올 거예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를 따라오시면 되고 한 번이라도 사용하셨던 분들은 같은 화면이 나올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처럼 약관 동의가 나온 분들은 전체 동의 앞에 동그라미 버튼을 터치하고 하단에 있는 확인을 터치합니다. 터치하시면 고속 시외 서비스 시작하기라고 나올 거예요. 제일 하단에 있는 새로 시작하기를 터치합니다. 이제 예매하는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우선 출발 터미널을 검색할 거예요. 위쪽에 있는 출발 터미널 검색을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터미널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오는데 아래쪽에 보시면 전체, 서울, 인천, 경기, 강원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는 지역을 선택하는 거고 그 오른쪽은 해당하는 지역에 있는 터미널들입니다. 터미널은 사용자가 많은 터미널을 위쪽으로 보여주고 그 부분을 위쪽으로 올려보면 가나다 순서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내가 출발할 터미널을 찾아주시면 돼요. 저는 서울에 있는 동서울 터미널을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 터미널을 터치하면 도착 터미널로 바로 넘어갑니다. 이번에도 같은 방법으로 터치해 주시면 돼요. 선생님들도 원하시는 터미널 하나를 터치해 보세요.
터치하면 날짜를 선택하는 부분으로 들어올 거예요. 중앙에 달력이 나오는데 화살표나 아니면 날짜를 선택해서 출발할 날짜를 선택해 주세요. 날짜를 선택하면 아래 시간이 나옵니다. 시간은 00시에서 조회하시는 게 전체적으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00시에 색깔 표시를 두고 아래에 있는 편도 조회를 눌러주세요. 편도 조회를 터치하면 시간대별로 버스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버스의 등급과 버스 회사, 그리고 비용, 예상시간, 좌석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하는 시간대를 선택해 보세요. 화면을 올리면 첫 차부터 막차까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선택해 보실게요. 안내창이 하나 나왔어요. 천천히 읽어보시고 확인을 터치해 주세요. 확인을 터치하면 좌석이 나옵니다. 운전석 출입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앞쪽이에요. 버스마다 좌석표와 실제 좌석이 다를 수 있습니다. 보통 운전석 뒤에 쪽은 두 좌석이고 출입구 쪽은 한 좌석입니다. 내가 원하는 좌석을 터치합니다. 터치하시면 일단 일반으로 나오고 색깔의 불이 들어옵니다. 이 좌석이 성인이 아니라 학생일 경우에는 위쪽에 보시면 일반, 초등학생, 보훈이라고 있어요. 그 버튼을 눌러서 연령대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좌석은 여러 가지 좌석을 선택할 수 있어요. 혹시 좌석표에 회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있을까요? 그 부분은 이미 예매가 된 상태입니다. 그런 부분을 피하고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좌석을 다 선택하셨다면 아래쪽에 몇 장을 선택하고 금액이 얼마인지가 나옵니다. 금액을 확인하고 아래에 있는 선택 완료를 터치합니다. 선택 완료를 터치하면 승차권 예약이라고 넘어옵니다. 여기에서 날짜, 시간, 출발 터미널과 도착 터미널, 그리고 버스에 대한 정보와 좌석, 금액을 확인해 주세요. 다 맞게 하셨다면 아래에 있는 결제하기를 터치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따라하시면 실제 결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 결제가 원치 않는 분들은 스마트폰을 멈춰주시고 제 영상만 봐주세요. 티머니고는 그 상태에서 뒤로 가기 하셔서 끄셔도 됩니다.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하기를 터치하면 결제창으로 넘어옵니다. 화면을 조금 위로 올리면 결제수단에 신용 체크카드라고 있죠. 그 부분을 터치해 보세요.
그럼 아까 등록했던 결제수단의 카드가 나옵니다. 이렇게 처음에 결제수단을 등록해 놓으면 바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내가 등록했던 신용체크카드를 선택하고 아래에 있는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카드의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카드 비밀번호 앞 두 자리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입력 완료를 터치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결제하고 나서도 정보가 나와 있어요. 출발지, 도착지, 출발 일시, 금액을 확인합니다. 다 확인하셨다면 그 아래에 작은 글씨로 안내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잠시 보고 가실게요. 요즘은 버스를 탈 때 종이 승차권이 아닌 모바일 승차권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터미널마다 모바일 승차권이 아니라 종이 승차권을 필요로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터미널에서 무인 발급기를 이용해서 종이 승차권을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그때는 결제했던 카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꼭 실물의 카드를 들고 가셔야 돼요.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다 확인하셨다면 하단에 있는 확인을 터치합니다. 터치하시면 고속 시외 통합 예매로 넘어왔습니다. 중간쯤에 보시면 예매 확인 및 변경이라고 있고 아까 예매했던 승차권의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모바일 티켓입니다. 여기를 터치해 볼게요. 터치하면 알림창이 하나 뜨는데 나중에 하기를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용 가이드가 나옵니다. 여기에 그림을 잘 보실게요. 모바일 승차권의 사용법입니다. 모바일 승차권이 사용되는 터미널에서는 이렇게 모바일 티켓을 열고 버스에 승차하실 때 QR코드를 스캔하시면 됩니다. 이용 가이드를 잘 보셨다면 확인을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모바일 티켓이 나옵니다. QR코드가 보이시나요? 이 QR코드가 모바일 승차권입니다. 이 QR코드를 버스에 승차할 때 앞에 보셨던 그림처럼 스캔하시면 됩니다. 아래 보시면 출발 터미널, 도착 터미널, 출발 일시 이런 걸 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예매 변경, 예매 취소라고 있죠. 이 부분에서 내가 예매했던 정보를 변경하거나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티머니고에서 고속버스나 시외버스 예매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어요. 이제는 터미널에 직접 가지 않아도 예매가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